맹꽁이가 된 부부. 옛날 어느 곳에 한 젊은 부부가 늙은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어. 그런데 이 부부 둘 다 마음씨가 아주 고약해서 날마다 어머니한테 못된 짓을 해. 늙은이가 일은 안 하고 밥만 축낸다고 허구한 날 잔소리를 하고 구박을 한단 말이지. 하루는 이 집에 스님이 동냥을 하러 왔어. 문간에 와서 목탁을 치며 염불을 하는데 늙은 어머니가 들어보니 염불하는 소리가 참 듣기 좋거든. 그래서 스님한테 염불 좀 가르쳐 달라고 했어. 스님이 나무 아미타불을 가르쳐줘서 늙은 어머니가 그걸 배워가지고 종일토록 염불을 했어. 하루 온종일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하고 외우다가 아불싸 잠깐 한눈을 파는 새에 깜빡 잊어버렸네. 아주 까맣게 잊어버렸어. 아무리 생각해도 도통 생각이 날 말이지. 그래서 며느리한테 물었어. 얘야, 며느라가 아까 스님이 가르쳐준 염불 그거 뭐라고 하더냐? 그러니까 이 심술궂은 며느리가 일부러 말도 안 되는 엉터리 염불을 가르쳐줬어. 앞집 영감도 내 영감, 뒷집 영감도 내 영감이라고 했지요. 어머니는 그 말을 곧이 듣고 그때부터 이 말도 안 되는 염불을 했어. 앞집 영감도 내 영감, 뒷집 영감도 내 영감 하고 하루 온종일 그것만 외웠지. 그게 진짜 염불인 줄 알고 말이야. 그랬더니 아들이 그 소리를 듣고 버럭 소리를 지르네. 에이, 저 늙은이 기어이 망령이 들었군. 그만 달려들어 어머니를 들쳐업고 나가는구나. 어디로 가나 했더니 강으로 가서 그 깊은 강물에 어머니를 그만 퐁당 빠뜨려 버리는 거야. 어머니는 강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면서도 염불만 했어. 앞집 영감도 내 영감, 뒷집 영감도 내 영감. 말도 안 되는 염불이지만 온 정성을 다해서 외웠지. 그러자 하늘에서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빛깔 무지개가 둥둥 떠서 날아오더니 어머니를 싣고 도로 두둥실 올라가네. 어머니는 무지개를 타고 가면서도 쉬지 않고 염불을 했지. 앞집 영감도 내 영감, 뒷집 영감도 내 영감.
그런데 집에서 아들하고 며느리가 같이 보니까 어머니가 무지개를 타고 하늘로 올라가거든. 그만 욕심이 버럭 생겼어. 저희들도 어머니처럼 하늘로 올라가면 호강을 많이 할 것 같아서지. 그래서 어머니처럼 되려고 둘이 함께 강가로 갔어. 그런데 막상 물에 빠지려고 하니 겁이 난단 말이야. 그래서 새끼줄로 둘의 몸을 꼭 잡아맸어. 그러고는 아들이 며느리를 업고서 물속에 퐁당 빠졌지. 물에 빠져서는 곧장 어머니처럼 염불을 했어. 앞집 영감도 내 영감, 뒷집 영감도 내 영감 하고 마구 큰 소리로 외웠지. 그랬더니 아뿔싸 이게 웬일이야? 하늘에서 무지개가 내려오는 게 아니라 몸뚱이가 점점 작아지네. 그러더니 그만 둘 다 맹꽁이가 돼버렸어. 둘은 저희들이 맹꽁이가 된 줄도 모르고 업힌 아내는 업은 남편에게 새끼줄로 몸을 꼭 맸느냐고. 꼭 맸나? 꼭 맸나? 하고 업은 남편은 업힌 아내더러 꼭 맸나? 꼭 맸나? 하고 이렇게 서로 묻느라고 정신이 없었지. 그렇게 꼭 맸나? 꼭 맸나? 하는 소리가 나중에는 맹꽁 맹꽁 하는 소리가 됐어. 그때부터 맹꽁이는 밤낮 큰 놈이 작은 놈을 업고 다니면서 맹꽁 맹꽁 하고 운대. 철 따라 들려주는 옛 이야기, 서정오 글, 보리 출판사.